이번 항소 포기는 이재명을 위한 정성호와 이진수에 의한 항소 포기입니다. 정성호 법무부 장관은 6년 전 법무부 장관의 의견 표명은 그 자체로 외압이 될 수 있다고 했습니다. 그런데 이번 항소 포기에서는 항소가 필요하다는 수사 검사들의 의견에 거듭 신중하게 판단하라고 압박을 했습니다. 명백한 외압입니다. 이진수 차관은 수사 지휘권이라는 칼을 꺼내 보이면서 수사 검사들을 압박했습니다. 이 또한 명백한 수사 외압입니다. 이재명 대통령의 아바타인 정성호 법무부 장관 항소를 포기할 것이 아니라 애당초 수사 지휘권을 포기했어야 합니다. 비판적인 의견을 낼 검사장들을 징계하라는 민주당 의원들의 요구에 좋은 방법을 찾아보겠다고 답했습니다. 정성호 법무부 장관, 이진수 차관, 대한민국 역사상 최악의 법무부 장관, 법무부 차관이 됐습니다. 부끄러움을 안다면 즉각 그 자리에서 내려오십시오. 이것이 항명이라면 국정조사를 수용해야 할 것입니다. 그리고 특검을 받아야 할 것입니다. 그것이 국민들의 명령입니다.